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너네? 뭐냐고! 좋아요, 구독!
일단은 낮은 거부터 먼저 써서 좀 진행을 한번 해보자. 일단 구십 레벨로 십일 강. 자, 우리 바이젤 서버의 보물 형님 각봤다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각봤다 이거 그 뭐야, 제, 직접 제작하신 건가? 직접 제작하신 건가 이거? 보조제 쓰고 십이 강을 한번 끊어주고 일주일, 와, 고생 많으셨네. 그리고 구십팔로 하급 보조제 발라서 일단 자연빵. 첫 번째 십삼은 자연빵으로 갈게요. 백 레벨. 지금 십이를 끊고 오고 십삼을 자연빵으로 왔기 때문에 이 자연빵을 한번 노리는 것보다는 십사를 한번 끊고 가는 게 낫겠지. 백사, 백이. 가성비가 좋은 게 지금 백팔을 마무리, 백팔을 마무리할 거거든. 백팔로 마무리할 거기 때문에 어, 그 전 단계를 써야겠죠. 그래서 일억 백사 레벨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백사 레벨, 백육 레벨, 일억, 뭐 백육 레벨 나쁘지 않은데? 가격 형성이 나쁘지 않아요. 오백만 원 차이인데 백육 레벨로 십사를 띄우고 백팔로 마무리한다? 나쁘지 않네. 그러니까 이게 강화석 가격이 오백만 원 차이인데 백사 레벨이랑 요거 쓰는 게 맞지. 그치? 요거에 중급 보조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십사 출하이고 나쁘지 않게 올라왔어요. 자, 일단 캐선 한번 하고, 여기는 바이젤 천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 그러니까 대바패스로 구십 레벨 때 강화석이 굉장히 보편화가 됐기 때문에 옛날처럼 구십 레벨 중반 후반이 칠천만 원 팔천만 원 하던 시대가 아니야. 그럴 때는 웬만하면은 팔십팔, 팔십구, 구십 레벨로 가성비 좋은 걸로 십일 강, 십이 강을 어떻게든 좀, 어, 띄운 다음에 십삼부터는 비싼 거 쓸 수밖에 없는 실정이었거든. 근데 지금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대부분 서버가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삼, 사 일 동안 강화하다 보면은. 그래서 오히려 try 횟수가 좀 많아지면 보조제를 쓰기 때문에 그 보조제 값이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 뭔 말인지 되지? 중급 보조제가 이백삼십 개밖에 없네요.
중급 보조제를 사러 갈게요. 이백삼십 개 있으니까 삼백오십 개가 필요하거든요. 백이십 개. 일단은 퐁당퐁당이기 때문에 한번 끊고 진행을 할게요. 첫 번째 십사 try고 느낌있게 자신있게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bright하게 positive한 느낌으로 얼, 얼마든지 두드리다 보면 열리는 게 강화 아니겠냐. 강화가 결국에는 두드리지 않으면 두드리지 않는 자 열리, 열리지 않을지어다. 결국 두드릴 수 없으면은 강화도 십오도 십사도 볼 수가 없어요. 첫 번째 십사 try 백육십육로 퐁당퐁당으로 한번 끊고 들어갑니다. 느낌있게 들어가. This is 아래에서 위로 up and down, down and up, rise up. 자신있게 들어가. 밑에서부터 위로 날아올라 라이트. 아! 잠깐만요. 백십은 저는 그렇게 좋은 기억이 없어요. 예. 일단 있는 걸로 백팔도 나쁘지 않아. This is not bad. This is not low. This is high 강화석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십일 자연, 십이 끊고 십삼 자연, 십사 끊고 퐁당 퐁당. 그럼 십오는 뭐야? 그럼 자연빵 natural이야. 하지만 우리가 항상 so easy, easy, easy. This is not easy, easy. 강화가 이렇게 쉬워? 십오가 이렇게 쉬워? 하고 맨날 항상 여기서 끊고 들어갔어요. 항상 그래서 성공을 많이 맛봤단 말이지. This is but. 하지만 오늘은 왠지 느낌이 퐁당퐁당 퐁당으로 갈 것 같은 왜 그런 느낌이 들까요? 아닌가? 이렇게 쉽게 쉽게 십오를 줄까? 아니, 엔씨는 그렇지 않아. 엔씨는 하, 언제나 우리에게 통수를 주는 자식들이야. 십오가 그렇게 쉽게 돼? 여기서 끊어야지 된다. 아니야. 오늘은 뭔가 느낌이 느낌이 I know feel. You know feel. 어떤 느낌이 왠지 자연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This is not so easy. 강화는 절대 쉽지 않아. 십오가 그렇게 빨리 돼? 쉬워? 그렇게 쉬워? 하지만 여기에서 한 번쯤은 그 낮은 확률의 기대를 해봐서 첫 번째 십오 초에 끊지 않고 자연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팔. 항상 내가 추구해왔던 tech대로 간다고 해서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여기에서 변수를 준 다음에 그냥 natural하게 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퐁당 퐁당 십오 던진다. 퐁당 퐁당. 왜냐면 난 어렸을 적에 순수한 소년이었기 때문에 안되는것도 되게 만들었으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했으니까 언제나 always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였으니까. 이번에도 반드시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한다. Show me the fifty. 포지티브한 느낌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얼마든지 두드릴 수 있다는 그 자신감 하나로 버텨왔어. 지금 이 순간 This is moment. 마법처럼 백팔십팔로 바로 들어갑니다. 쓰리, the two, this is the one. 첫 번째 십오 try를 fastest 한 걸로 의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자신있게 퐁당퐁당 느낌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가자. 엔씨야, 레전드 한번 찍을 때 되지 않았겠니? 된다! 됐어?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안 됐어? 아, 이거 진짜 끊었어야 돼? 아, 한 번 될 때 됐는데 퐁당퐁당으로. 됐다고? 아, 진짜로? 아, 본주님이 소리를 안 질렀어. 아, 진짜 소리 안 나요. 이어폰이라서. 됐어? 진짜로? 아닌데 이거 본주님 반응이 없어요.
홍이마님 에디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왓더버커님 별풍선 오백 개 왓더버커님 별풍선 오백.
나이.